안녕하세요, 더기네입니다. 요번에는 새로 오픈한 한양면옥이라고 율하점에 생겼더라고요. 근데 여기가 본점이 마산에 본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창원에 살았을 때 그 한양면옥 맛있게 맛있게 먹었다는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율하점에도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 지도상에서 봤을 때는 예전에 그 자리가 홍장군 아십니까? 홍장군 자리더라고요. 홍장군 자리가 그 주차장도 넓고 괜찮은 곳인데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여기로 가셔도 되거든요. 여기 세븐일레븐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셔도 그 한옥면옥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그 홍장군 자리입니다. 홍장군 자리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
네, 일단 여기도 엄청 자리 좋은데 저기 가면은 일단 어디까지 있는지 제일 끄트머리입니다. 제일 끄트머리. 저쪽에 구도로로 오시면은 유턴이 안 되거든요. 아, 유턴은 위에 지하 쪽으로 쭉 들어가셔야 돼가지고 여기로 오시는 큰 대로가로 오셔가지고 여기로 오셔도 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 도착했습니다. 여기 좌측이거든요. 와, 여기 오, 엄청 깔끔하네. 육전냉면, 불고기, 갈비탕, 한양면옥. 아, 제가 저 마산에 먹었을 때는 그 갈비탕 하고 그 냉면 먹었었거든요, 기억에. 일단 여기입니다. 주차장 엄청 넓죠? 이야, 깔끔하게 해놨네. 예전에 그 홍장군? 홍장군 했을 때는 이제 그 나무 그런 쪽이었는데 완전 바뀌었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, 엄청 큽니다. 전용 주차장도 한 60, 70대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엄청 커요. 엄청 커. 야, 역시 여기는 주차장이 넓어가지고 사람들 많이 오겠다.
요즘은 디자인은 다 저런 식으로 저런 느낌이다, 맞지?
한식 같은 거는.
요즘 아니 디자인 구도가 비슷해. 저번에 우리 갔던.
아, 내렸습니다. 일단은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차장은 엄청 넓어요. 너무 넓어가지고 뭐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만합니다. 저기까지 이만합니다. 야, 근데 여기가 완전 인테리어가 완전 바뀌었어요. 그 홍장군? 홍장군 이렇게 되죠, 맞지? 홍장군보다는 인테리어가 좀 깔끔합니다. 엄청 새로 다 했네요. 그 모습하고 다 쭉. 일단 앞에 입구 한번 볼까요? 육전냉면, 불고기, 갈비탕, 한양면옥이라고.
저 이거
이거 와, 이런 것도 있네요. 바로 직접 끓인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네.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45 안성주물가마솥입니다.
한양면옥의 모든 육수와 고기는 무쇠 주물 기술의 유일한 문화재 지정자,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45호 안성 주물역의 김종훈 주물장의 가마솥에서 만들어집니다 라고 하네요. 오, 옆에 또 보시면 엄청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. 요렇게 딱 눈에 띄네요. 완전 어디 봐도 눈에 띄닙니다. 일단 여기로 오시면은 구도로에서 여기로 직진 좌회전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쭉 내려오셔가지고 여기로 올라오셔야 돼요. 여기서 딱 들어오셔야 됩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가보시죠. 가볼게요. 일단 오픈 시간은 11시부터 20시 30분, 주문 가능 시간은 11시부터 20시, 갈비탕 포장은 10시부터 20시 30분, 브레이크 타임 15시부터 17시까지네요. 야, 앞에 엄청 개업 보이시죠? 개업입니다. 두 명이요. 와. 예, 엄청 넓습니다. 보이시죠? 입구에 딱 들어가고 있어요. 와, 시원하네. 에어컨도 잘 돼 있고 시원합니다. 시원해요. 일단 여기도 센스 있게 어르신들이 많으신가 봐요. 요런 것도 있네요. 주문. 키오스크가 안 되면은 요런 것도 하셔야 됩니다. 잘 돼 있네요. 가격을 한번 볼까요? 육전 물냉면 10,000원, 육전 비빔냉면 10,000원, 육전 냉면 8,000원, 사리 2,000원, 그 다음 탕류 11,000원, 옛날 한우갈비탕 11,000원, 왕갈비탕 15,000원, 음료 4,000원, 2,000원, 한양불고기 13,000원, 공깃밥 1,000원, 소우육전 15,000원, 한양완만두 5,000원 이렇게 하네요. 오, 가격이 좀 저렴한 느낌이 드네요. 그리고 드시고 남은 음식은 식중독 위험으로 육전과 만두 이외에는 포장이 불가합니다. 고객님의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합니다. 또 한번 볼게요. 주문 한번 해볼까요? 베스트 물 비빔면이 베스트라고 적혀있네. 냉면보다는 비빔면이 베스트네. 물 비빔면. 이게 물이랑 비빔면이랑 같이 섞여 있는 거잖아. 비빔면 따로 있고.
이거 시키면 되겠다, 이거 한 개.
물 비빔 맞지? 이런 거 시키면 될 것 같아요. 또 2인도 있네. 공기밥은 별도네. 공기밥 별도에 26,000원이면 괜찮다. 3인. 한우 갈비탕 순살이네. 와, 뼈 있는 거 있고 순살 있고. 좀 신기하네요. 만두도 5개 정도 나오네. 한 개에 1,000원 정도 하는가 보네. 포장도 됩니다. 포장. 다 포장이 되네.
깔끔하네요. 시켜볼게요. 시키도록 할게요. 물비빔면 하나, 불고기 2개, 만두 하나, 공깃밥 2개, 콜라 시키는데 45,000원 정도 합니다. 두 명이서 만두랑 뭐 공깃밥 추가하고요 하니까 45,000원 정도 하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내부. 저게 왼쪽에가 입구고요. 입구 이 옆에 측면. 그 다음에 뒤쪽입니다. 뒤쪽. 엄청 넓죠? 일단 여기가 불판이 그런 게 없으니까 뭐 숯불이나 이런 걸 안 하니까 가스레인지 버너로 주시네요. 버너로 주고 일단 상추, 뭐 마늘, 쌈장, 저희 따로 시켰던 밥, 공깃밥, 그 다음에 양념소스, 뭐 무, 그 다음에 김치, 뭐 깍두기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네요. 아, 나왔습니다. 야, 2인분. 와, 엄청나네.
와, 잘 나온다.
2인분인데 그냥 막 퍼주는 느낌을 받았어요 방금. 와, 보이나요? 일단 고기도 많겠지만은 여기 버섯, 특이한 버섯. 와, 잘 나오는데? 진짜 잘 나오네. 팽이버섯이나 송이버섯이나 뭐 이런 게 다 있는 것 같아요. 안에 당면하고. 와, 대박입니다. 일단 2인분인데 많게 보여요. 엄청 많게 보입니다. 또 이제 수저는 이제 젓가락 옆에
와, 밥에 윤기 나는데?
밥에 윤기가 난다고? 와, 밥에도 윤기가 나.
뭐지?
와, <laughs> 밥에도 반짝반짝 거린답니다.
반짝거린다.
여기는 이제 숟가락 젓가락은 개별 포장이 아니고 따로따로 다 되어 있습니다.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
와, 만두도 맛있어 보인다.
만두도 이게 단무지랑 만두 5개 이렇게 주네요. 야, 만두도 커요. 맞지?
윤기가 왜 이렇게 나?
전체적으로 윤기가 많이 나요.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?
냉면도 나오고.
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시켰는 거 물비빔 나왔습니다. 와, 뭐든 다 크네.
비주얼이 장난 아니다.
뭐든 다 큽니다. 야, 이게 보이시나? 육전이랑 계란이랑 뭐 이렇게 있네요. 소스하고. 와, 전체적으로 다 맛있어 보입니다. 부터 먹어볼게요. 먹기 전에 파가 진짜 많네. 파가 엄청 많네. 파 봐라.
아, 금방 없어진다.
확실히 고기는 안에 숨어 있습니다.
2인분인데 이렇게 잘 나와?
이게 2인분 맞아?
3인분급인데?
3, 4, 이거 뭐야? 아, 이게 이거네. 높게 보이는 그거네.
아니, 그걸 따라서 전체적으로 많은 고기는 많이 없어진다.
일단 전체적으로
야채랑 많이 들어가네.
많이 들어갑니다.
이게 통으로 다 들어간 거 같아. 생이버섯이랑.
대박이네. 일단 맛이 있어야지 뭐. 그래서 통이다, 통. 대박. 잘라야겠다, 맞지?
젓가락.
일단 이런 육전에 교동면옥이나 이런 게 있거든요.
가위도 두 개네.
가격이 한 1,000원 더 싼 거 느낌인데, 요즘에 교동면옥도 많이 올라가가지고.
면이 좀 다른 것 같아.
면이 좀 달라?
색깔이 내 면 훨씬 좋아. 내가 할게, 오빠.
좀 쫄깃쫄깃하게 보이네. 맛있다. 양념, 젓가락에 묻어있는 양념 살짝 먹어봤는데 맛있다. 다 비볐거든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그 전에 이게 많이 튀잖아요. 붉은 게 많아가지고 많이 튀는데, 앞치마는 직접 달라고 하시면 주십니다. 달라고 해야 돼요. 아니면은 그 셀프바에 가셔가지고 저 앞에 있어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이거 오빠.
야, 면도 많은데? 오픈 때라서 그런가? 오픈 때라서 이게 많이 주나? 양이 많네요.
이 정도면 다 주지 않나?
먹어볼게요. 괜찮네. 물비빔 괜찮네요. 육전이 맛있네.
먹어야겠다.
고기입니다. 고기 다 익었거든요.
아, 국물 맛있다.
고기 다 익어가지고 이거 안 마실 수가 없다, 이거는 진짜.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버섯도 많아가지고 좋네. 파도 맛있고 이거 맛있네.
이제 만두
맛있네요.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네, 이 정도면은. 고기 먹고
저렴한 건 아니야.
냉면에다가 저 고기 있잖아요, 고기를 싹 올려가지고 드시면 환상의 종합 아닙니까, 이게. 시원한 거나 따뜻한 거 금방 식어버리거든요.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밥이 윤기가 너무 번들번들번들번들 끓여요. 찰지나 좀 찰짐.
가마솥밥인가 이거?
이게 가마솥밥이야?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다. 쌀이 다릅니다.
근데 맛있어.
아, 밥도 맛있네.
밥 맛있지?
야, 밥도 맛있네요.
오빠 희한하다.
희한하네.
오빠 근데 불 좀 이거 꺼줘.
자, 요번에 만두 먹어볼게요. 만두가 작은 만두가 아닙니다. 커요, 커.
근데 고기가 잡내가 하나도 안 나.
일단 새로 오픈해서 그런지 몰라도 모든 고기가 잡내가 한 개도 안 나요. 괜찮아요. 그렇죠. 만두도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속이 어떤지 한번 한 입 먹어보자.
아, 고기도 꽉 찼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엄청나네요. 양이 엄청 많아요. 와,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일단 20시 딱 되면요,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더 주문할 게 없냐고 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여기 빨리 마시는 것 같습니다. 이제 한양면옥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2인분인데 양도 많고 냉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두 분이서 먹기에는 적당했습니다. 밥이랑 뭐 만두랑 이렇게 추가했잖아요. 요 부분 안 시켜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양이었습니다. 일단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한양면옥 잘 먹고 갑니다. 오픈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